저는 유튜브를 보거나 무언가를 검색할 때 이 유튜브 앱, 네이버 앱, 크롬 등을 주로 사용합니다. 그런데 혹시 휴대폰을 사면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이 인터넷 앱을 써보셨나요? 안 써보신 분들이라면 놀랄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인터넷 앱으로 유튜브를 시청하면 화면을 내리고 휴대폰을 이용해도 유튜브에서 재생되는 음악이나 소리가 끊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휴대폰 화면을 이렇게 꺼도 계속해서 음악을 들을 수가 있게 됩니다. 유료 회원으로 가입하지 않아도요. 그리고 외국어를 실시간으로 번역해 주기도 하는데요. 인터넷상에서 언어 장벽이 사라지죠. 그리고 갤럭시 AI 기능으로 이렇게 요약도 해주고요. 삼성에서 제공하는 인터넷 앱이기 때문에 다른 앱들보다 훨씬 많은 기능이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영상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우선 인터넷 앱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나는 이런 앱이 없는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은 휴대폰 바탕화면에 손가락을 대고 위로 쓸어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검색창에다가 인터넷이라고 검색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지구본처럼 생긴 모양인데요. 눌러서 실행을 하면 되는데 매번 이렇게 찾아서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손가락으로 길게 꾹 눌러주시면 이런 창이 뜹니다. 여기에서 홈 화면에 추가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바탕화면에 꺼내 놓을 수 있습니다. 눌러서 실행시켜 주세요. 그러면 빠르게 이런저런 사이트로 들어갈 수 있는 화면이 뜹니다. 혹시나 이 화면이 안 뜬다면 오른쪽 밑에 있는 줄 3개를 눌러서 설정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 다음에 홈페이지를 눌러서 빠른 실행을 체크해 주시면 인터넷을 실행시켰을 때 이 화면이 뜹니다. 저는 구글이나 네이버, 유튜브 등을 이렇게 선택해서 들어갈 수 있어서 편하더라고요. 여기에서 유튜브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유튜브 앱을 실행시킨 것과 똑같은 화면이 뜹니다. 돋보기를 눌러서 검색하시고 똑같이 영상을 시청하시면 돼요. 그런데 보통 이렇게 화면을 내리면 소리가 꺼지죠. 하지만 화면을 꺼도 소리가 들리게끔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 밑에 있는 줄 3개를 다시 눌러서 설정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 다음에 밑에서 유용한 기능을 터치해 줍니다. 여기 보시면 백그라운드 재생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걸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켜짐을 터치해 주세요. 뒤로 가기를 눌러서 다시 유튜브 앱으로 돌아온 뒤에 뒤로 가기를 눌러서 다시 유튜브 화면으로 돌아온 뒤에 영상을 재생해 볼게요. 그리고 나서 홈 버튼을 눌러서 바탕화면으로 나가보겠습니다. 그런데 소리는 계속해서 들리죠. 유튜브를 켜고 휴대폰으로 다른 걸 하고 싶을 때 엄청 유용하겠죠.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심지어 이렇게 화면을 꺼도 계속 소리가 나오는 건데요. 운동할 때 유튜브로 음악을 켜놓고 화면을 끈 채로 주머니에 넣어도 되겠죠. 그리고 유튜브뿐만이 아니라 인터넷 서핑을 할 때도 무척 유용한데요. 인터넷을 켜고 맨 위에 있는 주소창에다가 바로 검색어를 입력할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구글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터치해서 네이버나 유튜브도 선택해서 바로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좋은 기능은 갤럭시에 있는 AI 기능을 바로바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외국어로 된 페이지나 중간중간에 외국어가 섞여 있는 페이지를 보게 되면 하나하나 번역을 해야 돼서 불편하잖아요. 그런데 이건 갤럭시가 제공하는 앱이기 때문에 밑에 이런 버튼이 있어요. 이 별 모양 많이 보셨죠? 이걸 눌러보시면 요약과 번역 버튼이 또 있습니다. 여기에서 번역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곧바로 영어가 한국어로 번역이 됐고요. 스크롤을 내려보시면 안 보이는 것도 자동으로 번역이 된 상태라서 여러 번 누를 필요 없이 편하게 볼 수 있습니다. 혹시 한국어로 번역이 안 된다면 왼쪽 위에 언어가 표시되는데 눌러서 한국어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별 표시를 눌러서 요약을 눌러보시면 긴 내용을 자동으로 이렇게 AI가 요약을 해줍니다. 다른 앱에서는 이 정도의 기능까지는 이용하기가 힘든데요. 이 인터넷 앱을 이용해 보시면 무척 편리해집니다. 이 정도 기능들만 하더라도 안 쓸 이유가 없겠죠. 오늘 영상이 유용했다면 주변 분들과 함께 공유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100세 시대를 준비하는 사람들 백준사였습니다.